뭐라고?
시작. 음, 좋아.
음, 문 닫을 거야. 환기시키는 거야. 오, 잘한다, 형아. 그지, 훈아.
아빠, 난 좀 잘래.
응?
난 좀 잘래.
응. 근데 가서 문 닫아.
지야. 아니, 아빠, 안녕하고 닫아.
응. 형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지금? 형아가 평정심을 찾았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잘한다.
이거 닫을게.
아, 원아, 대박. 잘하고 있어. 계속 가자. 훈아, 훈아, 뛰지 마. 뛰지 마. 야, 원아, 대박. 너무 멋있다. 엄마가 보면 감동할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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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엄마 언제까지 올 거야?